또 플래티넘 만났네. 자, 녹화 시작하고, 자, 정글 맨 처음에는 마체테하고 충전 물약 사주고 W 먼저 찍어줍시다. 자, 내가 블루팀이니까 지금 이 상자가 육십, 깔면은 육십 초 뒤에 사라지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래서 이 두꺼비는 일 분 사, 아, 일 분 사십오 초에 나와요. 그러니까 사십오 초에 이 상자를 깔아줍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블루팀. 자, 깔아주고, 자, 피해, 자, 이렇게 피해주고, 와리가리. 그브 정글인가? 아닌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깜짝 상자는 여기 이 두 칸 약간 앞에 깔아줍니다. 괜찮아, 여기 깔아도 뭐 상관없어요. 깔아도 상관없습니다. 한 대만 쳐주고 가면 돼요. 한 대만 쳐주고. 여기 하나 더 깔아주고. 자, 이제 쉬는 가. 여기서 원래 강타 썼어야 했는데 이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강타 뭐 딱히 필요 없네요. 자, 이 렙 때는 이 찍어주시고, 작은 몹을 때리면 큰 몹이 따라와요. 상관없어. 블츠 그랩 했는데 내 상자 끌었다. 이것도 잘 설계해야 합니다. 자, 이거를 제가 알고 블츠가 여기서 이거 끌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 상자를 딱 깔아주고, 블츠도 놀랐을 거야. 딱 끌었는데 어? 왜 아무것도 안 끌려오지? 상대 정글이 렝가네. 렝가 나보다 노린 겁니다. 렝가가 일단 나보다 jungling이 느려요. 그러니까 저가 먼저 먹고 렝가를 바로 따주러 싸주고, 그럼 알아서 먹을 거야. 그러면은 삼 렙이 됩니다. 삼 렙이 되면 바로 Q 찍고 적 블루로. 모르가나도 지금 각이 좋다. 어? 어, 상대 가렌 안 갔지? 자, 여기서 하나 깔아주고 바로 들어갑니다.
여기 warding 한번 했었네. 여기 자국이 있네. 자, 렝가 올 때까지, 아, 그러니까 이 깜짝 상, 깜짝 상자 쿨 타임이 들어올 거예요. 그럼 여기 하나 깔아주고, 자, 렝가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렝가가 오면은, 자, 좋아. 딱 해주네, 저거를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, 바로 점멸을 걸면은 선취점을 땁니다. 빠르게 걸어야 해요. 적 정글이 점멸이 있을 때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좋아, 좋아. 그러면은 점멸도 빼고 나는 점화 쓰고 킬 먹고. 완전 좋죠. 이거 먹고. 자, 샤코는 먼저 마스터, 스킬을 마스터하는 게 이 선마예요. 이 선마. 따나? 어, 그 따네. 여기도 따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거 빨리 밀어줍니다. 아, 미니언 길막. 자, 밀어주면은 저 얘네들이 다 죽을 거예요. 렝가 여기 한 번 더 와서 이거 먹을 거야, 나중에. 그때 저가 렝가를 따주면 됩니다. 잠시만요. 자, 그리고 렝가 안 오면 그냥 내가 먹자. 얘를 강타로 죽이면 warding을 그 체크할 수 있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엄청 좋아요. 칼날부리를 죽이면. 자, warding이 안 깔려있죠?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. 포션 하나 빨고, 그리고 얘를 때려주세요. 때려주시고, 와, 데미지 봐. 딱 점화 걸면 좋은 데미지인데. 핀데. 아깝다. 렝가 절로 갔네요. 자, 역갱 첫 육 렙이면 딱 역갱치기 좋은데. 자, 포션 하나 더 먹어주고, 자, 이렇게 들어가서 렝가 먼저 땅, 땅 먹고, 자, 여기서 상대방이 도망갈 것 같은 경로에 이 상자를 깔아주세요. 아까는 안 먹혔지만 갱을 갈 때는 그래야 합니다.
하고, 자, 빨간 색깔 사줍니다. 에이피 샤코 요즘 막 좋다는 말 많은데 저는 그냥 에이디를 가겠습니다. 저는 그냥 에이디를 가겠습니다. 지금 저기 렝가가 이걸 먹고 top갱을 갈 것 같아요. 육 렙이랑 오 렙이랑 싸우네. 그냥 가지 말자. 우리가 지금 라인을 충분히 top에서 밀고 있기 때문에 렝가가 바로 올라갈 것 같네. 역시 딱 하면 딱이지. 자, 올라가면은 렝가 지금 여기 숨어 있을 거야. 바로 여기로 들어가서 자, 렝가 입구 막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압박시켜주세요. 그러면은 자, 얘를 잡, 봐봐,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. 그러면은 렝가가 저 이 상자를 깔아 먹으면은 바로 점화 걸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먹습니다. 그래서 이 상자 설계를 하기 위해서 깔아준 거예요. 상대가 어디로 도망갈다, 도망갈 것 같다 싶으면 그쪽에 상자를 깔아주세요. 그리고 이걸 먹고 이 협곡 바위게를 먹으면 속도가 빨라져요. 이 구간 안에서만. 그리고 바로 모르가나를 여기서, 혹시 이 부시가 warding일 수 있기 때문에, 아, 이 눈치챘네. 지금 저가 지금 갱이 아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저가 블루를 먹어도 진짜 좋아요. 아, 먹을 건가 보네요. 일단 저가 블루를 먹고, <clears throat> 미드가 안 되고 있을 때는 정글이 블루를, 어? 야. 자, 이렇게 도망갈 것 같은 경로에 깔아주고 다시 한 번 더 오게끔 만들어주세요. 안 오네. 모르가나가 지금 죽어있으니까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세요. 모르가나 씨에스 못 먹게, 우리 미니언들 못 먹게 라인을 밀어주세요. 자, 이러면 이 미니언들은 그냥 어? 가렌 블루 먹으려고? 상대 가렌 안 보여. 조심해야 합니다. 여기 들어가줘서 모빌 샤코 하는 사람 중에선 광전사 가는 사람도 있고 모빌 가는 사람도 있는데, 모빌은 초반에, 초중반에 빠른 갱을 위해서 가는 사람도 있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에 광전사는 좀 포탑을 빨리 밀거나 상대방, 그러니까 공속이 너무 답답하다 싶으면 광전사를 갈 때도 있습니다. 네, 백칠십팔 님 반갑습니다. 불치 저거 딱 하기 좋은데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저 렝가 무리하기 시작하죠. 자, 이렇게 하면은 자, 아무나 한 명 물 거야. 어? 도망가네. 아, 노트북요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냥 미드 밀어주는 게 난 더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아 맞다, 쟤네가 아직도 용을 안 먹고 있네. 자, 용 먹어주세요. 용을 쓸 때는 궁을 아끼지 않습니다. 렝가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요. 하고 바로 어? 쟤들 세다. 이미 죽을 것들은 저가 씨에스를 먹어도 상관없어요.
아, 좋아. 농수도 하나 더 가주세요. 부시 도와주세요. 큰 미니언 먹게 시켜주고. 불츠오네. 자, 이걸로 자, 보셨죠 여러분들? 자, 불츠가 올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점화 걸어주고 빠져. 아, 점화 걸었는데 불츠가 올 것 같다 싶으면 이 상자를 깔아주면 불츠가 이 상자를 잡아요.
자, 여기 가렌은 지금 생각도 못하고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들어가줘서 자, 이쪽으로 도망갈 겁니다. 그러면은 자, 이렇게 따고, 샤코는 E로 킬 먹기가 너무 좋아요. 샤코님 보세요. 자, 여기 상자 하나 깔아주고 <laughs> 지금 살려주는 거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모르가나가 맞추기 힘들어요. 속박. 딱 밀면 좋네. top도 밀기 좋고. 자, 두 번째 템, 굶주린 히드라를, 저는 이게 일 번 놔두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일 번에 놔두겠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레드 먹으러. 내일 방송은 잘 모르겠어요, 몇 시 할지. 근데 오전쯤에 할 것 같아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레드 먹어주고, 레드 뭐 우리 팀 원딜한테 주고 싶으면 우리 팀 원딜한테 줘도 상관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거 빨리 밀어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포탑을 빨리 밀게 되면 상대팀한테도 압박이 가요.
파괴했습니다.
어, 우리 팀 포탑 밀리고 있네. 서렌 쳐야겠다 하고 서렌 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파괴했습니다.
그치, 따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여기 얘가 오, 어, 여기 warding인가?
학살 중입니다.
빼주고
제압되었습니다.
이렇게 유인을 해주세요. 들어가 준 척하면서 자, 스킬을 빼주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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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어쨌든 이거 한 번쯤 죽어줘야지 인간답지. 한 번도 안 죽으면 너무 기계 같잖아요. 그래서 한 번 죽어주고 두 번째 템 치명타를 가주세요. 스태틱 여기 단검. 이게 진짜 샤코한테 좋아요. 미니언을 잡고 포탑 밀기도 좋고 치명타로 유, 그 챔피언 잡기도 좋고. 네, 저는 에이피 샤코도 막 요즘 사람들이 인기 있고 그런데 전 에이피 샤코한테 정이 안 가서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을 잡으러. 용 저 이번에 뭐 궁 안 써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가 지금 상당히 컸기 때문에 렌가도 지금 저기서 싸울 것 같고 나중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싸워주면 손가락도 풀리고 이 용한테도 덜 맞는 것 같아요.
사이즈
강타 써주고 지금 top 밀리고 있네. 하지만 뭐 top 우리 일 차부터 다 밀었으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렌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금. 자, 궁을 써줘서 미끼를 하나 보내주세요. 내가 물 거야. 그럼 이거 잡아주고,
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자, 여기. 자, 끝났습니다. 뭐 쉽네요 샤코. 여러분들 샤코 많이 쓰세요.